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아디다스 ENTRADA22 트레이닝 팬츠는 헬스, 러닝, 축구 등 어떤 운동에도 완벽하게 어울려요. 편안한 착용감과 활동성을 높여 운동 효과를 극대화해보세요. 지금 바로 30,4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축구할 때 돋보이게 해줄 슬림핏 트레이닝 팬츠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85% 파격 할인가로 9,900원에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시원한 하프라인 축구 트레이닝복 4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땀 흡수와 활동성을 높여 운동 효과를 극대화해줍니다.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짐웨어로 당신의 스포츠를 응원합니다. 2위입니다. 아디다스 남성 우븐 트레이닝 반바지로 편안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운동하세요. 헬스, 러닝, 트레이닝 어떤 활동에도 완벽하게 어울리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특별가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는 업앤다운 땀복 44% 할인가 9,900원의 운동 효과를 높여보세요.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는 완벽한 스포츠웨어.